오늘 참외를 따러 왔는데 몇 개를 수확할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체크해보고 알맞은 것 가져가겠습니다. 그런데 어, 한번 살펴보니까 줄기가 다 말라버렸어요. 그래서 가능하면 오늘 다 따갖고 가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. 잎이 있어서 못 땄는데 오늘은 잎이 완전히 낙엽이 되고 떨어져 버렸네요. 오늘 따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참외를 따가야 될지 모르겠는데요. 덩굴손은 다 말라버렸는데 그리고 거기에 붙어있는 잎도 없어요. 참외는 어, 노란, 완전히 노란 건 아니고요. 여기 참외는 아직까지 일주일 더 있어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어, 여기도 있네요. 이것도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? 향이 너무 맛있는 향이에요. <laughs> 일단은 잘 먹을 수 있겠네요. 네, 이렇게 토실토실 이렇게 생겼어요. 먹음직스럽죠? 그러면은 다음 타자. 이거는 말고요. 이거는 근데 여기 다 말라서, 잎이 말라서 가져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대로 가져가야 되나? 조금 더 있어 볼까요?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근데 날씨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고 또 그러고 나서 여기에 영양분을 줄 수 있는 잎이 다 말라버렸네요. 보세요. 영양분 줄 수 있는 것들이 다 말랐기 때문에 그냥 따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수고합니다.
그리고 저번에 참외가 이 주 있다가 딸 수 있는 참외였는데 여기 죽어버렸네요. 비가 많이 왔어 그랬나 봐요. 여기 보리수에 있는 귀여운 참외 아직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. 어, 보리수 위에 달린 참외. 내 귀여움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수거해서 가야 되겠네요. 정말 색깔이 예쁘네요. 이게 석양빛을 받아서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너무나 예뻐요. 향기를 한번 맡아볼게요. 음, 향기도 좋네요. 그러면 수거를 하겠습니다. 수확을 하고 음, 지인들이랑 맛있게 먹을 거예요. 맛있게 보이죠? <laughs> 사랑스러운 보리수에 달린 귀요미 마지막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시청 고맙습니다. 내일 다시 만나요.